안녕하십니까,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. 아주. 자, 오랜만에 좋은 날씨 봅니다. 비가 계속 왔는데 이제는 좀 날씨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좋은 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컨셉은, 자, 에쿠스를 타고 싶은데 구형은 좀 그렇고, 근데 신형이긴 한데 금액이 적당한 거, 예를 들어 700만원 이하 이런 것을 사고 싶다. 근데 옵션은 좀 많아서 좋겠다. 그리고 또 500 말고 380이면 더 좋겠다. 그러신 분께 제가 이 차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2012년 형식입니다. 11년 등록인데 VS380 프레스티지. 모던도 있고 많잖아요. 근데 이 프레스티지 모델이 옵션이 상당합니다. 그래서 이런 옵션을 좋아하시는 분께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금액적으로 700만원 이하. 근데 키로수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그건 또 양보해야 합니다. 사람이 두 가지를 다 만족할 수 없습니다. 한 가지만 만족하세요. 그러니까 키로수는 좀 뛰었습니다. 20만 넘습니다. 하지만 제가 가지고 와서 하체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손 본 게 한 100만원쯤 손 봤어요. 진짜로. 이것저것 손을 봤으니까 아마도 이거 가져가시면 크게 손볼 것 없이 탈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, 이분께서 지금 시트를 교환했네. 새 걸로. 여기 같은 거, 여기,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서는 부분이 많이 찢어지는데 이거 다 자, 새 걸로 교환해 놨기 때문에 상당히 가죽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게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제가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수리하고 그 다음에 손볼 거 손보고, 더군다나 이 380 프레스티지는 보세요. 이 트렁크가 자동이에요. 이게 이렇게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좋은 거니까 제가 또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에쿠스 하체 테스트 하겠습니다. 자, 진하게 방지턱. 자, 딱딱한 방지턱입니다. 자, 두 번째 방지턱 지나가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방지턱 지나갈게요.
자, 쭉 가서 자, 네 번째 방지턱 또 지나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약간 꺼지는 도로 방지턱을 또 지나갈게요. 자, 여기에서 이 에쿠스 하체를 제가 거의 한 80만원 가까이 들여가지고 수바부터 해가지고 뭐 링크부터 해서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잡소리가 전혀 없습니다. 예. 사물음리에 4101. 자, 보이시죠? 여기 자, 다 링크 양쪽 다 교환했죠. 자, 이쪽은 괜찮고, 자, 부식도 자, 안 보이시죠? 머플러도 그다음 나쁘지 않네요. 자, 안쪽 한번 보시고 이쪽도 괜찮습니다. 자, 안쪽도 누유는 안 보이고요. 자, 펜 괜찮고, 하체를 거의 다 작업해놔서 하체는 지금 볼 것도 없습니다. 아주 양호한 하체인 것 같습니다. 자, 성능을 받고 나왔습니다. 자, 누유는 없습니다. 보신 것처럼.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문 하나하고 휀다가 교환이 됐습니다. 뒤 휀다가. 트렁크랑 백판은 멀쩡한데 휀다가 교환이 됐죠. 양쪽 휀다가. 자, 일단 실내를 보여드리고 외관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주행거리 다소 있습니다. 23만 킬로. 23만이긴 한데 하체나 엔진이 다 괜찮아요. 보니까는. 자, 그리고 자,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죠. 근데 이 프레스티지 옵션이라서 보시면은 옵션이 좋아요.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죠. 예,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블루투스. 핸들은 이쪽 괜찮은데 이쪽에 까짐이 좀 있습니다. 이건 제가 복원을 좀 할게요. 제가. 근데 뭐 완전히는 안 되고 티 안 나게 하겠습니다. 자, 오토 홀드, 트렁크, 그 다음에 전자 브레이크, 그 다음에 VSM, 에코 기능, VDC, 메모리 시트 등등 해가지고 옵션이 풍부합니다. 근데 이분이 <laughs> 자, HUD를 이렇게 싸제를 해놨네요. 어설픈 거 하나 해놓으셨네. 하이패스 미러하고 블랙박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 담배 냄새는 안 나는데 이쪽에 때가 좀 있어요. 여기 때 있고 여기 위에 조금 좀 있고, 그리고 선루프. 와, 자, 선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손잡이는 제가 이 조수석 손잡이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은 제가 교환을 해놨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. 자, 지금은 세차 안 해가지고 지저분합니다. 근데 제가 또 멋있게 만들어 놓으면은 괜찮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, 실내는. 자, 그리고 타이어하고 외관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하이브러쉬는 하나, 둘, 셋, 넷 전부 다 제가 다 양쪽으로 다 교환해 놨습니다. 아, 비용이 한 15만원 나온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산발라이트하고 이 세로고리를 이 차주님께서 해놨습니다. 이것을 돈을 들여가지고 아주 멋있게 해놨죠. 자세 잘 나오게. 자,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한 60% 남아있네요. 앞에 60%, 뒤에도 뭐 한 50% 남아있어요. 지금 교환 안하고 올 겨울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수석 보여드릴게요. 자, 조수석 보시면은 시트가 아주 양호합니다. 보세요. 그렇죠? 뒷판이나 앞판이나 다 마찬가지예요. 괜찮습니다. 다음 옆면 괜찮고, 그 다음에 뒷자리. 자, 뒷자리 시트 보세요. 괜찮죠? 얘도 새거 같은데? 그러네. 이거 새거, 이거 새거. 와, 새거네 다. 두 개 다 새 걸로 이 차주님께서 교환을 해놓으셨네요. 보니까는. 자, 그 매트는 보니까는 매트가 좀 닳았어요. 그래서 제가 매트는 새 걸로 하나 해놓겠습니다. 그리고 선루프, 그 다음에 이 세무형 천장이 있는데 이 재질이 상당히 고급스러워요. 보면은. 자, 다음에 커튼. 예, 잘 되네. 자, 잘 되죠? 와, 이 커튼이 근데 엄청 비싸요. 이게 하려면은. 네, 커튼까지 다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트렁크는 자동이고요. 자, 그리고 볼까요? 배터리랑, 와, 다 배터리. 자, 배터리 델코 배터리 되어 있죠? 스피커 있고요. 좀 지저분한데 제가 다 청소해 놓을게요. 이것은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금액적으로 부담 없는 금액 690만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2012년 형식입니다. 8단 미션이죠. 그래서 이 구형보다는 훨씬 더 연비 잘 나오고 380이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등급이 프레시 모델이라서 옵션도 좋고 차 탈만합니다. 물론 이 정도면은 뭐 100% 만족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3, 4년 타는 데는 큰 지장 없이 탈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차 구하시면은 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꽃이 활짝 폈네요. 와우. <laughs> 감사합니다.